우리 집 마당에 있는 남천나무입니다. 키가 너무 커서 허리를 바짝 잘라놨는데 어, 나무가 죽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새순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음. 너무 신기한 어, 남천나무입니다. 음, 국화도 새순이 올라왔고 우리 남편이 키우는 소나무입니다. 이것은 음, 월남쌈에 넣어먹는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가 꽃도 피었어요. 고수. 와우. 봄 내내 고수를. 얘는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는 이렇게 포도처럼 덩굴을 뻗고 피워요. 그 밑에 상추를 심었습니다. 로메인 상추. 그 옆에 데이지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 데이지가 너무 예쁘게 피었고, 어, 요것은 응아리꽃이에요. 응아리꽃. 집집마다 울타리에 하나씩 있고요. 근데 하얀 꽃을 심었는데 올해 이렇게 핑크 응아리 꽃이 핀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는 작년에 내가 사다 심은 장미가 올해도 이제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스파라거스도 심어 있고요. 어머님은 고추랑 토마토도 심으셨습니다.